생명나무 강해 예순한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예수 믿으면 구원 못 받는다, 예수 곧 말씀 데오스 신이 되야 한다 라고 하는 어, 제목으로 어, 사도행전 관련 구절과 함께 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러니까 자칭 자신이 예, 크리스천이라고 그렇게 확신하는 사람들을 포함을 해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의 의미를 어떻게 오해하고 있냐면, 그 예수라고 하는 그 존재를 하나의 어떤 생물학적 실체, 뭐 눈에 보이지 않지만 어쨌든 생물학적 실체로 보고 그 존재를 믿는 것으로 그렇게 오해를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믿는, 믿지 않는 사람 입장에서는 예수가 어딨냐, 하나님이 어딨냐, 있으면 한번 보여봐라. 그러니까 그들이 말하는 있으면 보여봐라고 하는 것의 의미는 어떤 생물학적 형상, 존재로 인식을 하고 그것을 한번 보여보라는 얘기예요. 응? 보여야 믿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거든요. 반면에 자기가 스스로 크리스천이라고 하는 자들은 어, 보이지 않지만 어쨌든 그분은 존재하는 거다. 그래서 보이지 않는 하지만 존재하는 그분을 믿는 것이 믿음이다. 이렇게 그럴싸, 그럴싸한 어, 얘기로 자신의 에, 엉뚱한 믿음을 포장한단 말이죠. 다 둘 다 다 꽝입니다. 그렇게 믿으면 구원 없어요. 여러분들이 복음이라고 하는 것을, 성경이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이해를 하고 깨달으셔야 되냐면 결국은 말에 관한 거예요. 말. 이걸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알고 깨닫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일 절만이 진리고 복음이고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계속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거고, 창세기 일 장 이 절부터 계시록까지는 그 창세기 일 장 일 절로 일 절, 일 절을 어, 부연 설명하는 어, 내용들이다. 이렇게 계속해서 설명을 드리는 거란 말이에요. 예수는 분명히 말씀의 모형이라고 했습니다. 그 말씀의 모형으로서의 예수가 사복음서에서 분명하게 얘기하잖아요. 이 성경은, 이 성경이 나야, 이 성경이 내 말이야, 이렇게 얘기 안 해요. 찾아보시란 말이죠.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성경은 나에 관한 기록이야, 이 성경은 나에 관한 책이야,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죠.
그래서 몇 번 설명드렸지만 성경 자체가 말, 성경, 성경 자체가 말씀도 아니고 성경 자체가 하나님 예수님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 성경은 말씀으로서의 하나님 혹은 말씀으로서의 예수가 무엇이고 누구인지에 관해 설명해주는 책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그것을 통해서 예수가 누구인지, 말씀이 무엇인지, 복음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런데 창세기 일 장 일 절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전능자가, 그러니까 호데오스로서의 전능자가, 그 전능자는 우리가 볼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죠? 우리가 담아낼 수 없다고 했어요. 왜냐하면 너무도 큰 존재이기 때문에 소리도 없고 모양도 없으신 분이에요. 음? 이걸 여러분들이 먼저 알고 깨달으셔야 돼요. 그게 뭐야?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게 뭐긴 뭐예요. 그런 너무도 크시며 그 자체가 어 뭐라고 설명을 드려야 될까? 그 자체가 능력이고 생명이시며 그리고 소리도 없고 모양도 없으신 그 분을 이 호코스모스라고 하는 물질 세상에 사람들에게 드러내고 나타내도록 하기 위해 어떤 무언가가 필요해요. 그 어떤 무언가는, 무언가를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해하시면 되냐면 어, 숙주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숙주. 그죠? 숙주가 있어야만 모양도 없고 소리도 없는, 너무도 커서 인간이 감히 담아낼 수 없는 그분을 그나마 인간 수준에서 드러내고 나타내고 설명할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그러한 인간 수준에서 인간 차원으로 모든 피조물들 중에 오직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그것을 통해서 전능자 호데오스가 당신을 드러내고 나타내도, 나타내겠다고 작정하신 거예요. 그게 뭐냐면 바로 말, 언어, 글자예요. 말, 언어, 글자는 모든 피조물들 중에 유일하게 인간, 사람만이 가지고 있어요. 이해돼요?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뭐라고 했습니까? 호데오스로서의 전능자가 당신을 드러내고 나타내기 위해 말씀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잘 들어보세요. 말씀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말씀을 담은 말씀의 집으로서의 성전인 데오스, 신, 곧 말씀 그리스도로 재창조하고 부활시키셨느니라. 재창조하고 부활시키실 거니라. 이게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내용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복음이고 진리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말에 관한 거란 말이에요. 말. 말. 우리를 전능자를 드러내고 나타내는 말하는 성전으로 말, 말씀 그리스도로 재창조하고 부활시키는 것이 그게 바로 하나님 입장에서의 창조고 그게 바로 하나님의 원함이고 기도고 작정이고 확증이래요. 말이란 말이에요. 말. 이해돼요? 응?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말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느냐, 말씀으로서의 하나님, 말씀으로서의 예수를 믿느냐가 결정되는데 그 하나님, 하나님 혹은 예수로서의 그 말, 그 말씀은 그 자체가 생명이고 그 자체가 진리예요. 그럼 이거 너무 추상적이죠. 그래서 인간 입장에서 풀어주신 게 뭐냐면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예외 없이 그 누구도 선과 악을 규정하고 정의할 수 없으며 인간 스스로가 규정하고 정의한 선악의 율법조차도 인간은 온전하고 완전하, 완전하게 행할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이 선악이라고 하는 것을 규정하고 정의해서 그 인간 스스로가 규정하고 정의한 선악의 율법을 행함으로 온전해지고 그리고 선에 이르고 하나님처럼 되겠다고 한다면 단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인간은 죽어야만 하는, 죽어 마땅한 죄인이 된다. 왜냐하면 똑같은 얘기지만 사람은 그 누구도 율법이라고 하는 것을, 선과 악이라고 하는 것을 온전하고 완전하게 구분할 수도 없고 그걸 행위로서 행할 수 없기 때문이다. 그러니 너희들은 너희들 스스로가 선악을 규정할 수 있다라고 착각에 빠져서 너희들 스스로 그 선악에 눈이 밝아져서 너희들 보기에 옳은 대로 너희들 멋대로 너희 소견대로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의 눈으로 규정하고 정의한 그 선악의 율법을 온전히 행하지도 못하면서 행하겠다고 너스레 치며 그 율법의 행위를 통해 나 곧 하나님처럼 되겠다고 하는 그러한 착각에서 벗어나라. 그러기 위해서는 너희로 하여금 그런 생각을 하게 만드는 너희의 자아, 곧 육체로서의 사람 생각, 육신의 생각이 온전하고 완전하게 다나토스로 십자가를 통과해서 죽어야 되는데 그 일을 내가 행할 것이다. 이 역사 속에서 이 인생이라고 하는 호코스모스, 이 광야 교회에서 내가 너희를 반드시 선악나무로는 죽여서, 다나토스로 죽여서 너희들 스스로 선악을 규정할 수, 규정하고 정의해서 온전히 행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착각에 빠지게 만드는 너의 육체, 너의 사람 생각, 육신의 생각을 내가 반드시 다나토스로 죽여 원래 내가 네 안에 심어둔 그게 바로 참 너고 그 참 너가 결국은 참 나, 나야. 그래서 너와 나는 네 안에서 하나인데 그게 바, 바로 뭐냐면 생, 생명나무로서의 말씀이야. 나야. 그것으로 내가 너를 재창조할 거야. 요 일련의 요 내용이 결국은 복음이에요. 그리고 그것을 알고 깨달으면 그게 바로 히브리서 기자가 얘기하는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너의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고 하는 것의 의미란 말이에요. 오늘 초반부에서 말씀드렸지만 예수라고 하는 존재를 우리와 같은 유형의 어떤 형상으로서의 생물학적 형체로서의 존재로 곡해를 해서 그러한 대상으로 보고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의 의미를 그렇게 오해해서 예수를 믿겠다고 하면서 나는 예수를 믿는다며 입으로 떠들어대면 그게 가, 바로 성경이 말하는 뭐가 되는 거냐면 이천, 이천 년 전이 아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에서 하나님이 어딨냐고 외치면서 황금송아지를 만들고 그 황금송아지가 하나님이라고 외치며 그 황금송아지를 하나님의 이름으로 섬겼던 우상 숭배가 되는 거란 말이에요. 죽음이에요. 그거는 구원 없단 말이에요. 이걸 여러분들이 알아먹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첫 번째로 넘어야 될 관문이 뭐냐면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창세기 일 장 일 절, 일 절이 호데우스로서의 전능자가 당신을 드러내고 나타내도록 하기 위해 말씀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데오스, 신, 곧 말씀 그리스도로 사람을 말하는 성전으로, 말씀을 담은 말씀의 집으로서의 성전으로 재창조하고 부활시키셨느니라.
이렇게 깨닫지 못하고 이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전능자 하나님이 눈에 보이는 물질 세상으로서의 이 우주 만물과 최초의 생물학적 인류를 창조하셨다 라고 하는 엉뚱한 말로 그걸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이해해버리면 그 다음부터는 성경이 풀리지가 않는단 말이에요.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성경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창세기 일 장 이 절부터 계시록까지 다양한 에피소드 아래것 나타난 것으로서 그건 때로 역사가 될 수 있고 때로는 그건 문화가 될 수 있고 혹은 지어진 어떤 이야기가 될 수 있고 전해 내려오는 어떤 전설이 될 수도 있단 말이죠. 응? 그게 만들어낸 이야기든 진짜 있었던 역사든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왜냐? 그거를 통해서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설명하고자 하는 거기 때문에 일 장 이 절부터 계시록까지의 내용들은 그게 진짜였던 진짜가 아니었던 만들어낸 이야기든 아니면 그거 다른 데에서도 있었던 얘기인데 고대 근동 지역에서 그거 흔, 흔하게 알려졌던 이야기인데 중요하지 않단 말이에요. 사람들한테 익숙한 아래 것을 끌어다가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설명하기 위해서 그것을 사용한 거니까. 근데 그거를 문자 그대로 읽고 믿어버리면 창세기 일 장, 그, 더군다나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여러분들이 우주 만물과 최초의 인류의 창조, 창조에 관한 증언으로 그렇게 곡해를 해버리면 연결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이 어디에서는 이 얘기하는 것 같고 어디에서는 저 얘기하는 것 같고 그리고 중국 이게 말이 되는 이야기냐. 응? 이거 그리고 고대 근동의 다른, 응? 다른 설화나 이런 데서 나왔던 얘기인데 에이 그거 다 가져다가 베껴 쓴 거네. 이런 헛, 헛소리밖에 나오지 않는단 말이에요. 진리하고는 거리가 멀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입으로는 계속해서 어떤 형체로서의 예수를 끊임없이 찾으려고 하고 그 예수를 바라보려고 하고 있지도 않은데 그 예수를 믿는다고 엉뚱한 소리들을 응? 하게 된단 말이죠. 구원깡이에요. 이걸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알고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너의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것의 의미. 거기서 주 예수는 말씀을 뜻하는 거예요. 말씀드렸죠? 말씀의 모형인 예수가 이 성경은 나에 관한 책이다. 나에 관한 기록이다. 이해돼요? 그 나가 누군데? 말씀으로서의 그 예수, 나가 누군데? 성령, 영, 말씀이에요. 그게 진리고 복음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문자 성경을 읽으면 진리 복음으로서의 말씀인 하나님 예수가 누구인지를 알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그렇게 문자 성경을 통해 혹은 이 아래 것 나타난 것을 통해 복음이 무언지를 알고 진리가 무엇인지를 알고 깨달으면 그게 바로 말씀으로서의 하나님, 말씀으로서의 예수를, 예수가 누구인지를 알고 깨닫게 된 거니까 그거를 성경이 믿음이고 신앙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조차도 나로부터 발현되는 게 아닌 내 안에 성령이 나에게 그것을 깨닫도록 은혜를 주셔야만 그것도 가능해요. 내 믿음으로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은 분명히 원어 성경은 그걸 그리스도의 믿음이라고 증언하고 있단 말이에요. 기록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자고 하면 여러분들이 통과해야 될 관문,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여러분들이 이전까지 알고 있었던 내용으로 알고 있으면 안 된다. 그거 다 쓰레기통에 버려라. 다 지워라. 그냥 백지부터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라. 창세기 일 장 일 절은 나에 관한 이야기다. 나를 결국은 선악나무로는 죽이고 전능자를 드러내고 나타나는 말하는 성전, 생명나무로 재창조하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작정, 예정, 확증이 창세기 일 장 일 절이고 그게 바로 복음이고 진리다. 그리고 그것은 바로 내가 말씀 그리스도가 되는 것이다. 데오스, 신으로서의 말씀. 귀신 신나라 까먹는 소리 하지 말, 말을, 말으라는 얘기가 있다고 했어요. 우리 옛 어른들이 이상한 말하면, 그죠? 그래서 귀신은 이상한 말, 사람의 생각이 섞인 말, 육신의 생각을 뜻한단 말이에요. 율법을 의미한단 말이죠. 그 귀신이 아닌 귀가 빠진 신, 말, 말씀, 말씀 그리스도, 진리가 내가 되는 거예요. 어떻게 진리가 되냐? 그 진리를 깨닫는 거예요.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깨닫는 거예요. 그러면 바로 내가 진리를 깨닫게 되는 거고 내가 바로 진리가 되는 거예요. 신, 말씀, 말씀 그리스도로서의 진리가 되는 거예요. 이해돼요? 그러면 그걸 성경이 뭐라고 하면 믿음이라고 하고 신앙이라고 하고 바로 그 상태가 되면 내가 주 예수를 믿는 상태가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지 않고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엉뚱한 내용으로 오해하고 문자 성경을 눈에 보이는 문자 그대로 읽고 믿고 그리고 이 눈에 보이는 것 나타난 것들을 담겨진 그 의미를 알지 못한 채 이걸 그냥 진짜 전부로 여기면서 이 눈에 보이는 세상이 진짜 전부라고 여기며 이 땅의 가치, 세상 가치를 추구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 하나님을 그러한 나의 육적 가치, 나의 배를 채우기 위한 도구와 수단으로 여기며 하나님의 이름을 믿으면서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 그러면서 입으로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음, 너와 너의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여기 나와 있지 않느냐. 이러고 있으면 구원 꽝이다. 이걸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알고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를 믿으면 구원 못 받습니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예수를 믿으면 안 되고, 예수를 믿으면 그 예수는 여러분 밖에 존재하게 된단 말이죠. 그게 바로 선악나무예요. 그게 바로 황금송아지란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말씀 데오스 신으로서의 예수가 되어야 하는 거예요. 어떻게? 여러분 안에 있는 그 생명나무로서의 성경 육십육 권 집주인이 여러분들한테 맡겨둔 그 한 달란트를 다섯 달란트, 열 달란트로 넘겨받아야 되는 거예요. 진리를 깨닫는 거예요. 진리를 어떻게 깨달아요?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깨달으면 그걸 진리를 깨달았다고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쳐주시는 거예요. 그걸 믿음, 신앙이라고 하는 겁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